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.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어, 두산에너빌리티고요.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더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살짝 시장이 흔들려준 하루였어요. 코스피도 마이너스 영 점 구오, 코스닥도 마이너스 일. 이 와중에 코스피 시장, 코스닥 시장에서는 어, 외국인들의 매도가 총합 삼천사백억 정도 나와줬고요. 선물시장 상방이었고 다른 선물 매도 어, 나와줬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는 마이너스 이 점 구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나가고 있고요. 시장이 조금 조정을 보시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, 두산에너빌리티 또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 점 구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정도까지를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수급 상황으로 보자면 뭐 이제 외국인들이 좀 주도적으로 매도 물량을 쏟아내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기관 투자자 또한 마찬가지로 소량으로 매도 포지션이 잡혀져 가고 있고, 어, 프로그램 매도 또한 마찬가지로 사십구만 주 정도까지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사실 조정이 나와줘도 저는 그렇게 크게 이상하다라고 느끼지는 못하는 시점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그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, 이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상승을 이렇게 가파르게 해주고 나서 차익 매물이 안 나와줄 수가 없어요. 이 구조적으로 그렇습니다. 시장도 그렇고 어, 뭐 어떠한 개념으로 봐서도 그렇고 조정이 한 번은 나와줬었어야 되고, 사실 그 차익 매물로 인해서 시장도 흔들려 줄 수, 줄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어, 열어놔야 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현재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종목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찾으실 게 아니라 이게 어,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나와준다라는 개념으로 조금 보시는 것도 저는 훨씬 더 합리적인 판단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냉정하게, 냉정하게 봤었을 때 원전 관련된 이슈가 막 드라마틱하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거나 아니면 드라마틱한 그런 것들은 제 기준상으로는 없었어요. 예, 제 기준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사실 없었었고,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도 아, 이게 갈마, 이게 왜 빠지지? 라는 고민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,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거를 쭉 이 플로우와 흐름을 보면서 아, 오늘은, 오늘은 좀 빠져도 이상하지 않겠다? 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었거든요. 근데 나, 나스닥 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, 이 사실 딱 그 구간에 걸쳐져 있어요. 매물대가 있는 구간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한들 굉장히 높은 확률로 차익 매물이 한번 나와주고 흔들다가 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바로 가냐 아니면 좀 조정을 줄 것이냐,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우리는 해봐야 되는 시점이 맞다. 그리고 자연스럽게 대한민국 시장은 조정을 선반영을 해줬고 종목군들 또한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조정을 선반영해줬다 정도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저희가 이런 시황 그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각종 뉴스 이슈거리 정리까지 전부 다 이 허브경제TV 무료 텔레그램 안에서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. 무료 추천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저희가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아직까지 어, 신청을 안 해보셨거나 아니면 안 들어오셨던 분들께서는 꼭 한 번씩 들어와 보세요. 저희가 굉장히 퀄리티 있을 만한 내용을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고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저희 영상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 칸 있으시고 누르시고 텔레그램 링크 누르신 다음에 어, 들어오시면 끝납니다. 좋습니다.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